안녕하세요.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. 프랑스 리그원 파리 생제르맹이 일란 슈크리니아르, 마르코 아센시오를 연이어 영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지난 육 일 PSG는 슈크리니아르와 아센시오의 영입을 연이어 발표하였습니다. 전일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부임한 이후 그동안 미뤄두었던 영입 발표를 빠르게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이날 발표를 통해 PSG의 일원이 된 슈크리니아르는 인터밀란에서 육 년 동안 활약한 핵심 수비수이며 리그 이백사십육 경기에 출전하여 십일 골이나 넣은 골 넣는 수비수입니다. 슈크리니아르는 백팔십팔 센티미터 팔십 킬로그램의 탄탄한 피지컬을 앞세워 막강한 수비를 선보이는 선수로 PSG에서 중앙 수비라인 구축의 힘을 보탤 전망입니다. 또 다른 이적생 아센시오는 레알 마드리드에서 일곱 시즌을 뛴 만능형 공격수로 공격 지역 어디서든 뛸 수 있는 천재 공격수입니다. 연이은 영입을 통해 PSG는 내년 시즌 더욱 강력해진 수비와 공격으로 리그 우승을 넘어 구단의 숙원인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우승까지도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한편 PSG는 이번 이적에 그치지 않고 더 많은 추가 자원을 영입한다는 계획이며 이 계획에 대한민국의 이강인 선수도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상으로 파리 생제르맹의 이적 러쉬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